자, 교과서 133쪽입니다. 자, 오늘은 좌표 공간에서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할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열기는 이 삼각형의 닮음에 의하여 OP 대 OA 또 OP 대 PA 이런 B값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OA를 2 대 3으로 내분한다면 이 OA prime을 P prime이 2 대 3으로 내분한다. 그 얘기입니다. 네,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 거고요. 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이 도형이 갖는 성질들, 이 세 직선이 서로 평행할 때 이 B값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1학년 때의 도형의 방정식에서 배웠던 내용들 있죠. 그대로 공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요 Z좌표만 더 추가가 된 건데 Z좌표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다. 요것만 더 추가된다. 그 차이밖에 없어요. 이 공식들은 여러분들이 다 이미 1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이니까 또다시 다루진 않겠습니다. 그 원리들은 요런 것들을 정리하면 요 식이 이제 나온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요, 이런 거죠. X1, X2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M은 이쪽에, N은 이쪽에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MX2 더하기 NX1이다. Y좌표, Z좌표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곱하는 순서가 아주 중요하죠. 바뀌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134쪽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분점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내분점에서는 여기 가운데 여기가 플러스였잖아요. 그 플러스를 다 마이너스로 바꿔준다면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건 나와 있으니까 자, 바로 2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선분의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이에요. 자, 여기 위에 있는 좌표를 다시 봐야 되겠네요. 그죠? 네.
자, 그러니까 1대 2니까 1은 마이너스 1쪽에 2는 요 1쪽에 곱해야 되겠죠. 이게 1입니다. 이게 바로 A의 X좌표입니다. A의. 이건 B의 X좌표고요. 그 다음에 Y좌표끼리죠. 역시 1대 1 곱하기 2, 그 다음에 마이너스입니다. 외분이니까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2 곱하기 4가 됩니다. 여기가 4. 그래서 계산한 결과가 이렇게 6이 나오는 것이죠. 네. 예, Z좌표도 동일합니다. 1대 2로 1 곱하기 마이너스 3, 2 곱하기 마이너스 2에서 빼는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A의 Z좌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4죠. 여기 또 분모는 마이너스 1, 결과 마이너스 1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좌표는 3, 6, 마이너스 1이다. 요 얘기입니다. 예. 자, 7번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공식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자, 3대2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3대2를 여기 위에다가 써주시고 3대2를 자, 어떻게 곱합니까? 그쵸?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곱해주세요. X좌표끼리 또 Y좌표끼리 Z좌표끼리. 자, 내분하면 플러스를 기억하시고 외분하면 마이너스를 기억해라. 자, 3 플러스 2분의 5분의, 자, 다 5분의 내분점은 분모가 다 5가 됩니다. 3 곱하기 마이너스 4, 3, 4, 12, 플러스가 되면서 2 곱하기 1이죠. 2. 3 곱하기 1 플러스 2 곱하기 1, 2가 되겠죠. 3 곱하기 0 플러스 2 곱하기 5, 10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뭐예요? 3대 2로 내분한 점 P의 좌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Q의 좌표 구해보겠습니다. 아, 요번에는요, 3 마이너스 2분의죠. 분모가 다 1이에요. 생략. 그 다음에 요 부호를 그대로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건 바로 쓸 수가 있죠. 마이너스 14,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이게 됩니다. 이게 점 Q의 좌표가 됩니다. 자, P의 좌표는 정리하면요, 5분의 마이너스 10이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2죠. 이건 5분의 5니까 1이죠. 5분의 10이니까 2죠. 이게 점 P의 좌표가 되겠고요. 자, Q의 좌표를 다시 써주면 마이너스 14, 1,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자, 됐습니까? 자, 예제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삼각형에서 이 무게중심이 갖는 성질은 뭡니까? 세 중선의 교점이죠. 중선이라 하면 뭐예요? 꼭지점이 마주보는 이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입니다. 이 중선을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게 바로 무게중심이고요. 또 갖는 성질은 2대1로 G가 내분한다. 이거를 기본 배경 지식으로 하고 우리는 아까 구했던 2대1로 내분한다. AM을 2대1로 내분하는 점 구한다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또 Y좌표도 동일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걸 뭐 분명히 B와 C의 중점만을 잡아야 이렇게 나오는 그건 아니죠. 뭐 요 점을 중점으로 해서 B를 2대1로 내분한 점이 G다. 이렇게 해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건 아주 유명하죠. 우리가 이미 1학년 때 무게중심은 세 꼭지점의 좌표를 더해서 3으로 나눈 값이다. 뭐 통계적인 의미로 해석하자면 뭐예요? 세 좌표의 평균값이 되겠죠. 그죠? 요것만 더 추가됐을 뿐입니다. 자, 이거 바로 구하겠습니다. 세 좌표를 더해서 3으로 나눠라 이 뜻이죠. 자, 그러니까 요 x좌표끼리 더하면 일단 2죠. 3으로 나누면 3분의 2가 됩니다. x좌표가요. 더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죠. 더하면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y좌표, z좌표끼리 더하시고 쫙 더하시면 얼마예요? 2가 되죠. 그렇죠? 그걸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2가 됩니다. 이게 바로 무게중심 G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됐죠? 아주 쉽습니다. 자, 영양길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공간입니다. 평면이 아닙니다. 그럼 서로 다른 네 점이기 때문에 이 네 점이 그 어느 평면에 있는 게 아니라 공간상에 있는 거죠. 공간상에 있는 거예요. 공간상. 그러니까 이 반드시 네 점이 한 평면에 있으라는 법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선분 AB, BC, CD, DA 어쨌든 간에 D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도형이 어떤 도형인지를 말해보자. 아, 우리가 여지껏 뭐 배웠습니까? 공간 좌표, 좌표 공간에서 좌표를 잡아서 그 점들이 갖는 어떤 성질들, 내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 이런 걸 공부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 성질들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A라는 점을 A1, A2, A3라고 놓고요. B라는 점을 요 문자를 따서 B1, B2, B3, C라는 점을 C1, C2, C3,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라는 점을 D1, D2, D3 이렇게 한번 잡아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점의 좌표를 잡았을 때 지금 A, B, B, C, C, D, D, A의 중점을 연결한 거니까요. 먼저 요 A와 B의 중점을 한번 잡아봅시다. 그걸 우리가 P라고 할까요? P? P라고 하겠습니다. A와 B의 중점이요. 그러면 두 개를 더해서 나눠주면 되겠죠. 그죠? 두 개를 더해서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X좌표끼리, Y좌표끼리, Z좌표끼리 이렇게 더해서 나눠라. 그 다음에 B와 C의 중점을 우리가 Q라고 하겠습니다. 자, 2분의 B1 더하기 C1, 2분의 B2 더하기 C2, 콤마 2분의 B3, B3 더하기 C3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와 D의 중점을 R이라고 합시다. 자, 2분의 C1, D1, 콤마 2분의 C2 더하기 D2, 콤마 2분의 C3 더하기 D3가 되죠. 마지막으로 A와 D의 중점을 우리가 S라고 할게요. 자, 그러니까 2분의 A1 더하기 D1, 콤마 2분의 A2 더하기 D2, 콤마 2분의 A3 더하기 D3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 문제가 요구한 거는 이 PQRS를 꼭지점으로 하는 도형이 과연 어떤 도형이냐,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파악이 안 된다면 그림을 대충 한번 찍어서 이걸 A, B, C, D라고 했을 때 한번 어떤 도형인지 가늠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걸 다 연결해봐요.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이게 옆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옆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꺾일 수도 있어요. 도형 모양 자체가. 여기가 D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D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평면에 있다고 보면 안 됩니다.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자, 어쨌든 간에 A, B, C, D라고 했을 때 중점을 한번 보세요. 이 중점을 이렇게 이 정도 잡아 봅시다. 이렇게. 그래서 연결하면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요 길이 같은데 연결하면 요 BD하고 삼각형의 중점 연결에 의하여 연결 정리 있죠? 얘하고 얘는 평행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 크기의 절반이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도 여러 길이가 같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도 평행하고 요 길이의 절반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요. 또 평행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게 평행사변형이지 않겠느냐. 근데 우리는 그거 임을 보이는 거 아니에요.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요거를 PQRS라고 할 때 이 PQRS가 평행사변형이려면 P와 R의 중점과 그 다음에 PR 중점과 Q와 S의 중점이 일치하는 걸 보여줘야 돼요. 자, 여러분 P와 R의 중점 한번 볼까요? P와 R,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 P와 R의 중점. 요거 두 개 더해서, 요거 두 개 더해서 2로 나눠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두 개 더해보세요. 2로 나눠보세요. 뭐가 됩니까? 그럼 중점이. 그럼 M이라고 할까요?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4분의, 일단 X좌표만 봅시다. A1, 그 다음에 B1, C1 더하기 D1이 됩니다. 그죠? 차례대로 더한 거죠. X좌표만 보는 거. 그 다음에 Q와 S의 중점을 N이라고 합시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얘랑 얘를 더해서 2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X좌표만 놓고 봤을 때, 그렇죠? 이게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 X좌표만 봤는데 Y, Z좌표도 동일하게 서로 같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도형이 있는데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이 중점이 서로 일치한다? 서로 이등분한다? 같은 말 아니에요? 이거는 평행사변형이 갖는 고유한 성질 아니에요. 그렇죠? 또 한 평면에 있고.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중점이 일치한다는 게 중요한 게 이게 연결했을 때 이게 만나잖아요. 만나는 두 직선은 또 하나의 평면을 결정하거든요. 그죠? 이걸로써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다. 따라서 결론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확실한 근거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구의방정식을 우리 배우도록 할게요. 구의방정식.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